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는 60대 초반의 딸만 셋이나 둔 엄마입니다. 얼마 전에 막내딸이 사귀는 사람이 운영한다는 카센터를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그쪽 아버지 되는 분이 운영하던 것을 아들에게 물려준 것이었는데 근처를 지나다가 궁금해서 가보고 싶었습니다. 모두가 다 알만한 대형마트 내에 있기 때문에 장을 보러 온 사람들이 많이들 찾는 곳이라서 꽤 수익이 좋다고들 들었습니다. 일부러 거기를 찾아가려고 했던 것은 아니었고 그저 일 보고 지나치다가 마트가 근처에 있어서 겸사겸사 들렸었죠. 제가 항상 단골로 다니는 곳이 따로 있었던 터라 다른 곳은 가보질 못했습니다. 제 막내딸이 사귀던 남자친구는 실제로 본 적은 없었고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제 생각 같아서는 결혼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헤어지지 않고 만나고 있는 걸 보면 결혼말이 곧 오고 갈 것 같았어요. 그리고 최근에 프로포즈 비슷한 것을 받았다고 하는 걸 보면 당장 인사 온다는 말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마침 제가 편하게 몰고 다니는 차가 2007년식 아반떼인데요. 연식도 오래되기도 했지만 장거리 운행을 많이 했던 승용차라서 외관이 더 허름하긴 합니다. 제가 바쁜 관계로 자동차에 관해서는 모두 다 남편이 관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냉각수 공급도 아직까지 한 번도 직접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기계치라서 이쪽에 관한 한 완전 문외한이었고 별로 관심도 없었어요. 손세차도 아는 카센터 사장님한테 맡기곤 했었기 때문에 거기서 늘 알아서 해주거나 남편과 통화해서 해주고 있었죠. 그런데 제 차가 오래되다 보니 라이트 하나가 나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제 막내딸의 남자친구가 운영한다던 카센터를 찾아가 봤습니다. 평일이었는데도 꽤나 밀려 있더라고요. 대부분이 여성 운전자였는데 생각보다 아주 아담했습니다. 마트 대형 주차장 쪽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하기는 편리하더군요. 바깥에 있는 한 청년이 들어오고 있는 자동차 쪽으로 다가가서 인사를 하는 것 같은데 분명히 내 차가 들어온 것을 본 것 같은데 제 차 쪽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제 뒤에 온 화려한 새 차들에게는 다가가서 친절하게 수리하기 편한 쪽으로 대기차로로 안내를 하고 있더라고요. 처음이라서 못 몰라서 그냥 두고만 있었는데 조금 이상해서 손을 흔들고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알겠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잠깐만 기다려달라는 듯한 제스처를 보내오더라고요. 오는 순서대로 해주는 게 상식이 아니었던가요? 조금 기다리다가 계속 제 뒤로 오는 차들만 봐주고 있길래 차에서 내려서 제 뒤로 왔던 차주와 상담하고 있는 카센터 직원에게 제가 불만 섞인 목소리로 말을 했습니다.
저기요, 여기 이분보다 제가 먼저 와서 기다렸는데 왜 저는 해주지 않는 거예요? 라고 했더니 상냥하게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네, 고객님. 이 사모님은 저희 센터의 VIP 고객님이라서요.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곧 찾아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원래 성질이 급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데도 막내딸의 남자친구가 운영한다고 하는 곳이라서 상당히 인내심을 갖고 나름 기다린 것이었어요. 시간은 금인데 이렇게 남의 시간을 흘려보내도 되는 건가 싶어서 억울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말로 말했습니다. 충분히 기다렸고 왜 뒤에 오는 차만 해주냐고요. 네, 고객님. 여기 이 사모님과 상담 중이었으니까 마저 끝내고 바로 고객님 차를 봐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를 거기에서 10분 이상을 옆에서 기다리게 한 후에야 겨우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차 앞에 라이트 불이 안 켜져요. 네, 기다리시면 금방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겨우 힘들게 접수를 했습니다. 사무실 안에 직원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으나 총 2명이 나와서 일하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저 2명 중 한 사람일 텐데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누가 누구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엔 몰랐습니다. 그냥 VIP 고객이고 단골들은 프리패스가 있나 보다 했어요. 제가 단골인 카센터 사장님도 제가 찾아가면 직원한테 맡기지 않고 직접 나와서 저를 반겨주기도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건 좀 아니다 싶었습니다. 가만히 지켜보니까 때깔 좋은 차를 먼저 응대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익숙치 않은 차별받는 듯한 그 묘한 느낌이 상당히 불쾌했습니다. 요즘 세상에 고객이 왕이라서 제로불만이 다들 목표가 아닌가요? 세상에 무슨 배짱으로 고객을 선별해서 응대를 하다니 아니다 싶더라고요. 금방 서비스 해준다던 말과는 다르게 한참 내 뒤에 왔던 외제차 아가씨 차를 수리하고 상담하느라 정신이 없더라고요. 속에서 열이 끓어오르는 것을 참자 참아보자고 다독이고 있었는데 도저히 제가 바쁜 관계로 포기하고 나와야겠다고 생각하고 기다린 시간이 억울해서 한마디 해주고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 뒤에 왔던 빛과 번쩍하는 신형 외제차를 타고 온 아가씨와 즐겁게 대화를 하면서 차를 봐주고 있는 그 남자 직원 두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이봐요, 기사님. 못해주면 못해준다고 하고 돌려보낼 일이지. 이렇게 무작정 기다리게 하세요. 그때서야 생각이 났다는 듯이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바쁘니까 다른 직원분에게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함께 외제차를 들여다보고 있던 그 직원에게 눈짓을 보내더라고요.
그 직원이 저에게 접수를 하셨냐고 물었는데 그때는 정말 화가 나서 저도 인상을 쓰고 말았습니다. 이제 와서 접수를 했냐고 묻다니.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고객을 응대를 하시면 곤란하죠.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름을 왜 묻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바로 해줄 테니까 화를 풀라고 하는데 말하는 모양새가 귀찮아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벤치에 달라붙어 있는 다른 직원에게 뭐라 뭐라고 귓속말을 하는데 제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저 재수없는 아줌마 바쁘니까 알아서 그냥 갈 일이지 진상을 떤다 라고요. 제가 그 다음 스케줄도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허비된 것 같아서 속이 타고 있어서 오만 가지 인상을 다 쓰고 있었긴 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체가 된 적이 없었거든요. 빨리 집에 들렀다가 옷도 다시 갈아입고 약속 장소에도 나가야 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젊고 예쁜 외제차주인 아가씨와는 여유있게 웃으면서 느긋하게 차를 들여다보고 있으면서 저에게는 냉담하더라고요. 제 차를 보더니 그 말만 했습니다. 고객님의 차는 라이트 전구가 나갔는데 공임비가 3만 원입니다. 하시겠어요? 말투가 하기 싫으면 가라는 말 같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하기 싫으면 가라는 말인가요? 빨리 해주시긴 하세요. 제가 좀 바쁘다고요. 나중에 비싸게 했다고 뒷말은 하지 마세요. 먼저 사무실로 가셔서 결제를 하고 오세요. 영수증을 가지고 오시면 바로 해드릴게요. 금방 하는 거니까요. 어이가 없었어요. 보통은 서비스를 받은 후에 결제를 했었고 이제까지 여기 있던 다른 차들도 서비스를 받은 후에 결제를 하고 있었고 외제차 차주인 아가씨도 바로 수리에 들어간 걸 제 두 눈으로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완전히 사람을 우습게 보고 하는 말로 바로 알아들었습니다. 귀찮으니까 그냥 가라는 말로 그때서 알아차렸습니다. 차도 연식이 오래된 거지 같은 차를 몰고 왔고 행색도 남루한 할매가 겨우 라이트 전구 하나 교체하려고 인상 쓰고 눈치 없이 가지도 않고 진상짓을 한다고 생각한 거였죠. 더 이상 이런 대접을 받고 있을 수가 없다는 생각에 그냥 가겠다고 했더니 제 앞에다 대놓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할머니, 그냥 가실 거면서 진작에 그냥 가실 일이지 왜 그렇게 죽치고 화를 내셨어요? 다음에는 라이트 전구는 손자한테 갈아달라고 하세요. 라고 비웃듯이 말을 하는데 복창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고객님이 아니고 할머니? 요새 젊은 것들이 위아래도 없이 버릇없고 싹튼머리 없는 것들이 있다고 하던데 딱 이런 애들을 두고 한 말 같았어요. 제가 없어 보이니까 다시는 오지 않아도 좋다는 듯한 표정이더라고요. 저는 돌아 나오면서 생각했습니다.
여기도 얼마 못 가서 문 닫겠네. 그리고 그날 저녁에 막내딸을 조용히 불러서 오늘 낮에 있었던 일들을 말해주었습니다. 막내딸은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도 거기서 일하는 다른 직원들인지는 확인은 꼭 해야겠다며 다시 가보자고 했습니다. 그 다음날 어제와 비슷한 시간에 갔습니다. 단지 다르다고 하면 차를 바꿔 탔습니다. 제가 손님 접대용으로 벤츠를 갖고 있었거든요. 사업을 하다 보니 귀한 손님들을 모실 때에는 가끔씩 자주 애용했습니다. 역시나 벤츠를 몰고 옷도 같이 입고 갔더니 입구에 도착하기도 전에 바로 달려오더라고요. 어제의 아반떼를 몰고 왔던 할머니인지는 못 알아봤습니다. 고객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라이트 전구가 나갔어요. 네, 신속히 처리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물었습니다. 결제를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고객님. 나중에 하시면 됩니다. 귀중품만 가지고 내리시면 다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그때서야 제가 선글라스를 벗고 말했습니다. 어이 기사 양반, 왜 한입 가지고 다른 말 해요? 네? 무슨 영문인지 여전히 이해를 못하고 있었는데 옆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있던 딸이 내리면서 그 남자 직원에게 그러더군요. 수혁이 오빠, 나 모르겠어? 아니, 네가 웬일이냐? 생전에 한 번도 안 오더니. 기껏 카센터 운영한다고 그렇게 자랑질을 하더니 코딱지만 하구만. 네가 감히 우리 엄마한테 라이트 전구 하나 바꾸는데 공인비를 3만 원이나 불렀어? 뭐? 엄마라고? 그때 제가 선글라스를 벗고 벤츠 운전석에서 내려서 말했습니다. 어이, 내가 벤츠 타고 오니까 모르겠나? 어제 아반떼 몰고 온 할머니는 벌써 잊었나? 순간 멍 하더니 그때서야 생각이 나는 듯 난처한 표정을 짓더라고요. 제 딸이 다가가서 뺨을 한 대 후려쳤습니다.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아주 시원하게 난리더라고요. 조금 귀엽게 많이 더 봐줬더니 아주 형편없는 새끼였네. 감히 우리 엄마를 몰라보고 함부로 했어? 나한테 죽고 싶냐? 그때서야 상황 파악이 되었는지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장모님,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는 공인비는 모르는 일이라고 자기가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직원이 실수한 거라고 말하니까 제 딸한테 한 대 더 쥐어 터졌습니다. 뒤에서 차들이 빵빵거리다가 이 광경을 다 목격하고 구경하고 있었어요. 사무실에 있던 막내딸의 남자친구의 아버지로 보인 사람이 나와서 고객이 진상을 부려서 무릎 꿇고 있는 줄 착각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짓입니까? 제 막내딸에게 소리치길래 제가 나서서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 아들 교육이나 단단히 시켜. 그렇지 않으면 어제 내가 당했던 일을 여기 마트 사장한테 일러서 쫓겨나게 하든지 방송국에다 지르든지 할 테니까. 알았어요? 제 딸은 허리에다 두 손을 올리고 씩씩거리다가 제가 그냥 가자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남자친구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야, 너 네 아버지 앞이니까 내가 참는다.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 너 나한테 연락하기만 해봐. 나한테 죽을 줄 알아? 감히 우리 엄마한테. 어휴 저걸 그냥. 미연아, 내가 잘못했어. 그러지 마. 말하기 좋아하는 아줌마들이 차에서 내려서 좋은 구경이 났는지 서로 이러쿵저러쿵 말들을 많이 하는 것을 보고 남자친구 아버지 되는 사람도 90도 각도로 죄송하다며 용서를 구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딸을 데리고 나오는데 저는 내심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도 오래 사귄 남친이라서 남자친구의 편을 어느 정도 들어줄 줄로 생각했었는데 자기 엄마한테 무례하게 했다면서 절교 선언을 하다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티는 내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잘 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런 애랑 헤어지는 계기가 되었으니 말입니다. 연애를 하다 보면 콩깍지가 씌어서 제대로 객관적으로 보기 어렵다고들 하던데 주변 사람들이 해주는 조언이나 말들을 귀담아 들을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가족을 더욱 가까이 하고 사랑하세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